믿음직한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는 말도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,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다 우리가 의심해 봐야 됩니다. 왜? 악한 사탄 마귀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들에게 영으로나 말로나 편지로나 무슨 뜻입니까? 모든 방법을 사용해서 그 영혼들을 미혹하려고 하는 사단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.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됩니까? 의심해 봐야 되고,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울에 비춰봐야 돼요. 그래서 옳은가 틀린가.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시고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 기도 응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부어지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습뿐만이 아니라 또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모습들, 이 시간 짧게 한 삼십 분 이 시간에 앉아 있잖아요. 그러나 그 시간 말고 그 모든 삶의 순간순간 여러분들이 영으로나 마음으로나 그 어느 것도 세상 가운데 미혹되지 않고 거룩함과 순결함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